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벽 스위치를 스마트 스위치로 바꾸셨다면 그 다음 단계는 전구를 스마트 전구로 바꾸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쓰는 전구, 이런 벌브 전구도 스마트 전구가 있고요. 이거는 정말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 10,000원 정도에 구할 수가 있거든요. 스탠드에 꼽으셔도 되고 식탁에 벌브 전구 사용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케아 가면 벌브 전구를 사용할 수 있는 전등 갓 같은 거, 소켓 같은 거를 많이 팔거든요. 그거를 쓸 때도 요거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라이트를 스마트 전구로 바꾸시는 거 상당히 좋습니다. 옛날에 지어진 한국 아파트는 천장 안에 공간이 요만큼밖에 없는 거 아시죠? 다운라이트의 두께가 한 2cm, 3cm 정도 돼야 설치를 할 수 있는데 최근에 다운라이트도 2cm짜리, 3cm짜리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6W, 9W, 15W, 와트 수도 상당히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운라이트는 그 실내 조명을 밝게 만드는 용도라기보다는 뭔가 포인트, 분위기를 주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 다운라이트를 스마트 전구로 바꿔놓으면 어떨 때는 전구색으로, 어떨 때는 형광등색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분위기 있게 집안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하는 데는 돈이 많이 들잖아요. 스마트 전구로 바꾸는 데는 돈이 비교적 작게 듭니다. 스마트 전구로 바꾸시면 정말 분위기 좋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베란다 등, 그 다음에 욕실 등도 스마트 전구로 바꾸면 좋습니다. 천정에 붙일 수 있는 한 3cm, 4cm 정도 되는 얇은 등이 있는데 이렇게 요 정도 모자 정도 되는 크기가 많이 팔고 있는데요. 20W 정도짜리까지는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따뜻해지면 베란다에다가 캠핑 분위기 해놓고 이렇게 즐기시는데 달아놓으면은 밤에 전구색으로 바꿔놓고 또 광량도 조금 줄여놓으면 상당히 좋다고요. 저희도 그렇게 해놨는데 너무나 좋습니다. 욕실에도 그거를 달면 좋아요. 그 등은 기본적으로 방수가 좀 됩니다. 방수. 좀 물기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바깥 형광등 그냥 싼 거 달아놓으면요, 등 안에 벌레 들어가가지고 그 벌레가 왔다 갔다 하고 굉장히 귀찮거든요. 근데 걔는 아예 밀봉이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 벌레도 들어가지 않고 또 분위기 따라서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또 원격으로 켜고 끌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스마트 전구를 하실 때 zigbee 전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zigbee 전구로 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zigbee 전구는 이런 노브를 쓸 수가 있어요. 이 노브는 돌리도록 되어 있는데 광량을 조절할 수 있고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얘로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돌리는 거는 광량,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껐다가 켰다가도 할 수 있고요. 눌러서 돌리면 색온도가 바뀝니다.
전구색이에요. 지금 형광등색. 이렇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이런 기능이 zigbee 전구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사실 저는 이 두 개 다 마음에 들지 않아요. 가격은 저렴해요. 얘는 한 10,000원 정도 하고 얘는 12,000, 3,000원 정도 하는데 기능은 돼요. 근데 저는 이게 좀 더 고급스러웠으면 좋겠어요. 벽에다가 딱 붙여놓고 이렇게 좀 우아하게 돌고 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게 나오면 좋겠는데 그렇게 이 좋은 게 나오지 않아서 조금은 아쉽습니다. 벽에다 고정이 되고 여기 자석이 있어서 고정을 할 수 있는 이런 자석판 같은 것도 주거든요. 그래서 얘를 벽에다가 아예 나사로 고정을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얘를 테이프로 붙여놓고 자석으로 고정하기도 하지만 이제 돌리는 게 약간 좀 불편합니다. 한 손가락으로 삭삭 돌리면 좋겠는데 두 손가락으로 해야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손가락 누르면 돌아가지 않아요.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돌릴 수 있다는 이런 단점이 좀 있어요. 근데 저렴하니까 둘 다 배터리 방식이고 CR2032 배터리를 집어넣으면 되고요. 배터리 한번 집어넣으면 1년 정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걱정 없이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이런 거를 뭐 식탁에 올려놓는다든지 밖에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은 바로 앞에서 조절할 수 있거든요. 물론 핸드폰으로 다 가능하지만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아날로그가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dimmer가 달린 이 버튼은 전구에서는 dimmer로 쓸 수 있고 버튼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모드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다 사용법은 비슷하니까 앱을 켜놓고 얘를 세 번을 딱딱딱 누르면 버튼 모드로 바뀌고요. 세 번을 딱딱딱 누르면 dimmer 모드로 바뀝니다. 그렇게 해서 양쪽 다 세팅을 해놓고 딱딱딱 눌러서 버튼 모드로 쓰고 또 딱딱딱 눌러서 dimmer 모드로 쓰고 그렇게 쓰셔도 작동은 됩니다. zigbee 전구 여러 개를 달아 놓았을 경우 요거 하나로 여러 개를 동시에 연결할 수가 있어요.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얘랑 전구를 연결을 해 놓으면요, 얘는 얘랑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zigbee 허브가 꺼져 있어도 없어도 한번 연결이 되고 난 뒤에는 얘로 조정이 가능해요. 이게 어떻게 사용이 되냐면요, 요거를 아는 분에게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우리 집 허브에서 연결한 다음에 선물로 드렸어요. 그래서 그분이 멋진 클래식 스탠드에다가 전구를 꼽아가지고 얘를 갖다 놓고 돌렸는데 이거 쓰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요거 사용법 같은 경우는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그 링크 보시고 사용해 보시고요. 다운라이트, 전구, 그리고 욕실에 쓸 수 있는, 베란다에 쓸 수 있는 전등의 리스트도 설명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마트 기기와 함께 편리하고 즐거운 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